네, 정통국어 0802 고전시가 2강 공무도하가 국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63쪽이고요. 자, 한마디 박스 먼저 볼게요. 현존하는 우리나라 최고, 가장 오래된 서정가요. 이 정서, 감정이 담긴 가요로서 공후인 설화, 공후인은 악기 이름인데요. 이 설화와 함께 전해지는 삽입가요이다. 백수광부의 아내가 물에 빠져 죽은 남편을 애도하며 비통한 심경을 노래했다. 원시 고대 문학 집단 가요에서 개인적 서정 가요로 넘어가는 시기의 작품이다. 그래서 아까 우리 1강에서 구지가, 해가 이렇게 봤었는데요. 특히 그 구지가라는 친구는 우리에게 임금님, 왕을 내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주술적인 성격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였죠. 그래서 다 같이 부른다는 점에서 집단 가요였는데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갈수록 어떻게 돼요? 인간들의 이 개인의 감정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인적인 감정을 노래하는 서정가요로 넘어가는 그 시기의 작품이 바로 요 공무도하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정리 또 볼게요. 갈래는 사언, 사곡 이렇게 네 글자, 네 줄짜리의 한역시가 성격은 개인적인 감정을 담고 있는 서정시다. 표현은 탄식, 원망하는 목소리, 제재는 물. 여기에서 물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옵니다. 주제는 인물 여인 슬픔, 의의는 첫 번째, 고조선 시대의 노래로 우리나라에 전해지는 가장 오래된 최고의 서정가요이다. 다음 두 번째, 집단가요에서 구지가에서 개인적 서정시로 넘어가는 시기. 그 다음에 이제 황조가라고 하는 이 유리왕이 불렀던 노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꾀꼬리가 이제 정답게 노는 모습을 보고, 아, 나는 짝이 없구나 하는 그런 이제 고대 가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지가에서 황조가 이렇게 있는데 고사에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시기, 그 사이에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보는 요 공무도하가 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거 공후인 설화 여기 뒤에 보기에 나오는데 그거를 먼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고조선의 뱃사공 관리자고가 아침 일찍 일어나 배를 손질하고 있었다. 그때 머리가 하얗게 샌 미치광이 한 사람, 이 백수광부라고 부르는데요. 이 사람이 머리를 풀어헤친 채 술병을 쥐고는 강물을 건너가는. 그래서 이 아내가 그 뒤를 따르며 말렸지만 끝내 말을 듣지 않고 마침내 물에 빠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내는 공후라는 옛날에 악기가 있는데요. 그 공후를 뜯으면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노래가 아주 슬펐다. 그래서 노래가 끝나자 그의 아내도 남편을 따라서 물에 빠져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광경을 저 멀리에서 다 바라본 관리자보가 집에 돌아와서 자기의 아내 여옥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해주면서 노래도 들려줬어요. 그랬더니 그 여옥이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너무 슬프다라고 하면서 공호를 뜯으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 노래를 듣는 사람들 모두 눈물을 흘리고 슬퍼했다. 그래서 이런 노래들이 점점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이 노래를 공호인, 그래서 이 스토리가 공호인 설화라고 우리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본문 한번 같이 볼게요. 공무도하, 공경도하, 다하기사, 당내고하. 자, 봅시다. 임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임은 그의 물을 건너시네. 그래서 아까 아내가 이제 술에 취해서 물에 빠지려는 남편을 말렸다고 했죠. 그 부분입니다. 이 백수강모, 이 남편아 물을 건너지 말아라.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고 결국에 건너죠. 물을 건넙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내가 얘기하는 거는 디마 우리의 사랑을 건너지 마세요. 우리의 사랑을 버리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남편은 그것을 무시하죠. 그래서 남편은 결국 이별을 선택합니다. 이별을 건너시니 결국 죽게 되었죠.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가시님을 어이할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물이 총 3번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사랑, 나중에는 건너면서 이별, 결국에 물에 빠져서 죽음, 이렇게 총 3가지의 의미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가시님을 어이할고 이렇게 임의 죽음에 대해서 탄식하고 체념하는 말투로 이렇게 탄식, 원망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뒤에 1, 2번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마지막 면에서 특히 이를 어이할고 하고 체념하고 결국에 아내도 이제 따라서 죽었다고 하죠. 그런데 현실 극복 의지가 엿보인다. 이것은 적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심청전에서 심청이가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300석에 팔려 인당수에 빠져 죽게 되지만 결국에는 다시 태어나서 황후가 되죠. 그리고 심봉사를 다시 만나고 심봉사가 눈을 뜬다. 자, 여기에서도 인당수가 물이라는 키워드로 나오게 되는 건데요. 자, 2번. 자, 물은 화자의 소망을 좌절시키고 물을 건너지 말라고 했는데 남편이 결국 건너고 이별하게 되고 죽게 되었죠. 반면에 인당수는 심청이의 소망 실현 계기, 다시 태어나서 이 아버지를 다시 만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인당수는 마냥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2번의 답은 2번이 되게 됩니다. 그럼 뒤에 문제도 여러분이 마저 풀어보면 되겠습니다.